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진짜 너무 설레고요. 너무 설레가지고 그냥 미쳐버릴 것 같아요. 그냥 저는 이미 미쳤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오늘 뭘 할 거냐? 코스트코 데이트! 제가 사는 지역에는 코스트코가 없거든요. 무려 대구까지 가서. 오빠 나 오늘 화장 어때요? 좀 잘 먹은 것 같지? 이쁘면 뽀뽀!
담다미담.
우후! 여기가 바로 대구 시내? 대구 시내! 너무 좋아요. 몇 년 만에 대구에 오신 소감이 어떠신지요?
어, 빵 냄새나.
망고 안 꼈어. 와우. 와, 층고 겁나 높아. 자기 나 지금 너무 설레.
어.
어떡하지? 자, 이거 사줄까? 당장 사야 돼, 이거. 당장 사야 돼, 지금. 완전 자기 거야, 이거.
내 스타일 아니야.
어디 스타일을 탓하고 있어, 지금. 진짜 장난치나, 진짜. 이걸로 살까? 살까? 그만 찍고 대답해. 대답하라고.
담다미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빠는 진짜 모자는 아닌 것 같아.
코스트코 대구점 지하 이 층 보청기 센터님들의 많은 이용 바랍니다.
저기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인데?
이거?
응. 우리가 한 시간을 돌아다녔는데 저 양말 하나 골랐거든?
응. 응.
그러니까 우린 정말 신중한 스타일인 것 같아.
너가 다 안 된다며.
내가 언제 안 된다 그랬어. 자기 어때 모자?
예쁜데?
어?
어.
얼마나 이뻐요?
많이 예쁜데?
어, 이거랑 뭐가 더 잘 어울려?
둘 다 잘 어울리는데?
그래? 어, 근데 검정색으로 하도록 하... 이제 저희는 식품관으로 가보겠습니다. 일단 이만큼 샀어. 자기 여기가 천국이야 지금.
이렇게 보일까? 망고스틴 만 팔천 근데 만 팔천구백 원이야.
오, 어김없이 여기도 망고스틴이 있군. 오빠 내가 원하던 게 이런 거였어. 와우. <gasps> 근데 연어가 생각보다 너무 큰데? 안 살래. 케이크 겁나 커. 까망베르 치즈를 하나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와우. 때깔 좋아요. 응, 오빠 어디 갔지? 여자친구를 두고 어딜 갈 수가 있... 오빠, 치즈 살게.
뭔데?
와. 오빠 이거 봐. 오빠, 나 이 햄 보고 나 진짜 섹시하다고. 너 뭐야?
이거.
이런 걸 누구 코에 붙여요, 하몽을. 하나 살까? 하나 사 마라.
이거.
갈비살 하나 사자, 갈비살.
이거?
응. 우리 마지막 고기야, 이제 그만 사야 돼. 짠. 짠.
이게 바로 어른의 맛. 음. 우리 오빠 포장도 잘하고 정리 왕이야 진짜.
자.
완벽해. 오빠 어떻게 이렇게 포장을 잘해? 나 진짜 자기한테 한 번 더 반했어. 나 지금 기분 완전 최고야 자기. 다미집 냉장고를 꽉 채울 수 있도록 정말 귀여운 아이들을 많이 샀어요. 이게 무슨 말이지?
담다미담
오늘은 또 어떤 옷을 입어야 할지, 오늘은 또 어떤 치마를 입어야 할지, 오늘은 겨드랑이를 밀어야 할지, 어떻게 해야 할지. <laughs> Hey you go girl. Girl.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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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 이제부터 솔직하게. 제가 지금 어디 왔냐고요? 더 현대 이케아에 왔습니다. 오, 박수! 어때? 사줄래? 음, 초코 진짜 진해.
나 먹을래.
내 거야. 나 오빠 거 먹을 거야. 오빠 나 지금 곁땀 진짜 많이 났어.
응.
한번 봐봐.
응.
돈가스시. 오빠 하나씩 먹자, 하나씩. 왜 갑자기 이렇게 폭주를 하시는 거예요? 나 진짜 웃겨 미치겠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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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가 너무 커. 먹어봐, 진짜 맛있다. 여기가 연어가 대박이라고 해서 먹어보겠습니다. 와. 모르겠는데?
담다미담
팔 층도 식당 있는데?
왕자님, 신데렐라가 구두를 놓고 갔어요. 알록달록해. 아, 역시 타일공은 다르군요.
어떻게 라 어떻게 라운드?
담다미담.
속눈썹을 이제 다 뗐어요. 김 기사님 잘 부탁드려요. 절 안전하게 모셔주세요.